정말 상상만 해도 아득하고도 극한의 상황이네요. 전기가 없어 전자레인지나 인덕션을 사용할 수도 없고 불도 피울 수 없는 세상이라니. 인류의 삶 자체가 완전히 뒤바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아프니까 사장이다 카페 글을 보다가 흥미로운 질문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전기와 불이 사라졌을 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이란 질문이었습니다. 댓글에선 생각이 나지 않아 한참 뒤 생각난 것을 제 블로그에 포스팅해 보려고 합니다. 함께 원시시대로 떠나보실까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사용하는 두 가지가 사라진 세상을 상상해 보시죠. 바로 불과 전기입니다. 만약 어느 날 갑자기 전 세계에서 불과 전기를 전혀 쓸 수 없는 상태가 된다면 인류의 삶은 어떻게 바뀔까요? 특히 요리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물론 신선한 채소 샐러드는 가장 기본적인 답이 되겠지만 인류는 수십만 년의 역사 동안 불과 전기 없이도 생존하며 맛을 추구해왔습니다. 이 극한의 상황에서 인류는 놀라운 요리 기술, 즉 불과 전기 없이 음식을 만들고 보존하는 지혜를 발전시켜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생존법은 자연이 주는 그대로의 식재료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갓 수확한 과일은 그 자체로 최고의 에너지원입니다. 당근, 오이, 무, 샐러리 등 그대로 먹거나 간단히 껍질을 벗겨 먹을 수 있는 뿌리채소나 줄기채소도 주요 식량이 될 것입니다. 불로 볶지 않은 생 견과류 아몬드, 호두 등을 먹을 수 있고 씨앗류 해바라기씨, 호박씨 등은 고영양식품으로 훌륭한 식량이 됩니다. 바다가 가까운 곳에서는 자연 해조류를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갓 채취한 김, 미역, 다시마 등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약초꾼들은 척 보면 식용 가능한 야생식물을 알 수 있지만 초보들은 독성을 가진 식물로 인해 굉장히 조심해서 먹어야 할 것입니다. 인류는 오랜 시간 동안 선지자들의 시식을 통해 식용 가능한 야생식물을 찾아내고 구별하는 지혜를 축적해왔습니다. 인덕션이나 전자레인지는 곡물을 익혀 사람이 쉽게 먹을 수 있게 음식의 텍스처를 변형시켜줍니다. 많은 곡물과 콩류, 일부 채소는 날로 먹으면 소화가 어렵거나 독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인류의 조상들이 발휘했던 놀라운 지혜가 바로 물과 시간을 활용한 가공법입니다. 음식 가공법. 불리기 soaking 쌀, 현미, 귀리, 렌틸콩, 병아리콩 등은 물에 오랫동안 불리면 부드러워져 날로도 섭취가 가능해집니다. 이는 지금의 오버나이트 오트밀처럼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데 활용될 수도 있겠지요. 싹 틔우기 sprouting 녹두, 렌틸콩, 알팔파, 브로콜리, 씨앗 등을 물에 불려 싹을 틔우면 영양분 흡수율이 높아지고 소화도 훨씬 쉬워집니다. 이는 마치 식재료 자체를 키워 먹는 형태의 요리이자 샐러드의 재료로도 훌륭합니다. 발효 fermentation 불과 전기 없이 음식을 보존하고 풍미를 더하는 가장 강력한 인류의 지혜입니다. 채소 발효 김치, 피클, 사워크라우트 소금과 물 그리고 자연의 미생물을 이용해 양배추, 오이, 무 등 다양한 채소를 발효시킵니다. 이는 식량 보존의 핵심이자 유산균을 통한 건강 증진, 그리고 새콤한 맛으로 식욕을 돋우는 중요한 요리법이 됩니다. 과일 식초 발효 음료 과일이나 곡물을 발효시켜 식초나 효소 또는 자연 탄산이 있는 발효 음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염장건조 소금을 이용해 고기나 생선을 절여 보존하거나 바람에 말려 육포나 건어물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다만 이는 철저한 위생관리와 자연환경의 빛, 바람의 도움이 필수적이므로 난이도가 상당히 높을 것입니다. 전기와 불 없는 세상이라면 식량을 사는 개념이 사라지고 찾거나 구하는 개념이 지배적이 될 것입니다. 수렵 및 채집. 야생에서 식용 가능한 식물 열매, 뿌리, 잎, 곤충, 작은 동물 등을 채집하고 수렵하는 원시적인 식량 조달 방식이 부활할 것입니다. 물론 이는 고도의 지식과 경험을 요구합니다. 날 것의 육류 어류 도축 또는 낚시를 통해 얻은 육류나 어류를 날 것 그대로 섭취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식중독과 기생충의 위험이 매우 높아 이 역시 극한의 생존 상황에서나 선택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혜롭게 살아남을 것입니다. 전기와 불 없는 세상은 우리에게 큰 위기이자 도전일 것입니다. 현대 편리함의 대명사인 전자레인지나 인덕션 등으로 만든 미식의 기준은 암흑의 시대에는 완전히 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인류는 수만 년 동안 불과 전기와 불 없이도 생존하고 번성해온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상을 통해 우리는 샐러드와 한 그릇의 쌀밥에 감사하는 동시에 어떤 상황에서도 적응하고 지혜를 찾아내는 인류의 놀라운 생존 능력에 다시 한번 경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만약 전자레인지와 인덕션 가스레인지 등을 사용하지 못하는 시대가 오면 저는 수타 소바를 만들 것입니다. 전기가 없으니 돌을 이용해 메밀을 빻고 물을 섞어 소바를 만들 수 있습니다. 불이 없으니 메밀면을 익히는 것이 문제입니다. 물을 이용해 면을 불리고 소금물에 콩이나 메밀을 담가 짭짤한 맛의 육수를 만들겠습니다. 바닷가에 떠내려온 작은 생선들을 햇볕에 말려 소바 한 입 먹고 건 생선도 한 입 먹고 살아갈 것 같습니다. 우선은 바닷가 근처인 광안리에 있어서 걱정이 없는데 우선은 바닷가가 옆에 있어야 소금을 얻기 쉬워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위해서는 불과 전기는 물론 물과 소금도 아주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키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